자, 먼저 지방의원 공천제 폐지하는 거에 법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경선제가 좋은데 단수 추첨이네 뭐 이렇게 하면서 마음대로 공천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또 뜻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우리 김동문 후보는 공천제를 폐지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한번 보여줘! 오예! 공천제 날아가! 아, 박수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드시고. 자, 시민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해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열심히 후보는 듣습니다. 다음 분, 또 누가? 예. 열심히 들었습니다. 자, 다 들은 것을 정리하고 우리 김동문 후보가 어디 가서, 예, 공무원을 만나서, 예, 위에 도지사, 시장을 만나서, 예, 듣고 한 얘기를, 예, 대신 전해드리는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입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아프신 분들을 위한 눈물을 닦아드립니다. 자, 지금 많이 소상공인, 장애인, 어르신들 울고 있습니다. 눈물을 닦아줍니다. 눈물 닦아주고, 예. 자, 위로를 해줍니다. 자, 눈물 닦아주고 위로를 해서 희망찬 내일을 설계합니다. 여러분들의 손주, 손녀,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 여러분들 잘 자랄 수 있도록 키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싹에 물을 주고 햇빛을 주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해서 우리 어린 청소년들과 우리 어린이들 키워드리는데 기호 사 번 김동문이 앞장서겠습니다.
으라차차 김동문! 으라차차!
자, 운전하고 있습니다. 운전은 앉아서 해야 되겠죠? 서서 운전하는 사람 없습니다. 네. 운전하고 있는데 길이 막혔어요. 출근해야 되는데 길이 막혀서, 출근해야 되는데 길이 막혀가지고 답답합니다. 자, 이럴 때 저 치우고 뚫어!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확충을 해서 뚫어드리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으라차차 김동문! 으라차차!
좌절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비 때문에 정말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을 위해서 김동문 기호 사 번 경기도 후보가 여러분들의 손을 잡아드립니다.
자, 자꾸 으라차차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 자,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동문 후보의 배우자 되는 사람이 연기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자, 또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으라차차 김동문! 으라차차 김동문! 으라차차 김동문!
오남 호수공원이죠. 오남호수 르네상스 시대 열어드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자동차 가져와서 주차하려면 굉장히 애먹죠. 주차타워 건설하는데 앞장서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오남호수 테마파크를 만들어서 가족과 함께 놀러와도 좋을 만한 그런 호수 만드는데 앞장서겠다고 합니다. 우리 주민이 주민에 의해서 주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큰 일꾼 기호 사 번 김동문이 오남호수를 르네상스 시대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라차차
오남 사람들이 저에게 색을 입혀주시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그 그림을 제가 나서서 완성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곱 가지 외에 알파 공약을 해서 여백을 남겨두는 이런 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김동문!
화이트맨, 화이트맨, 그렇죠.